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이거 노잼일 수도 있는데 오늘은 맵메이커 그 맵메이커 노가우 가볼 거예요. 이 대 삼.
재밌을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살짝 쇼츠는 그나마 괜찮을 거예요. 이게 편집돼가지고 이것도 편집되긴 한데 어, 재밌을 수 있고 그냥 취향 다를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갑시다.
갑시다. 아, 저 갑시다.
갑시다.
네, 이렇게 에이아이와 첫 판을 해보겠습니다.
네.
이거 제가 만든 이거 제가 만든 맵인데 그냥 뭐 대충 만들어봤어요.
참고로 이렇게
야야야야야야야 야, 잭부터 뭐야? 아, 살려줘! 아, 슈트 살려! 슈트 살려! 그렇지, 잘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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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보다 잘했어요. 피요. 호! 어어 어! 아! 아! 아, 잠깐만! 아! 아, 이건 없었, 이건 어쩔 수 없었다. 벽이 너무 우리를 가려가지고 <laughs> 어쩔 수 없었다.
이건 내가 이거 진짜 미드필더 역할을 그냥
이거 팀워크를 잘 짜야, 어, 잠깐만. 일 대 삼 가능한가?
<laughs> 한번 일 대 삼 해보세요.
잠깐, 일, 이! 에, 망했다. 첫 판은 패배.
자, 그리고 첫 판은 연습 게임입니다.
네, 첫 판은 연습 게임이었습니다. <laughs>
자, 그럼 두 번째 판 가보겠습니다.
두 번째. 두 번째.
이거 진짜요?
이거는, 이번엔 진짜 저도 실전이라고, 실전, 실전 첫, 실전이라고 믿겠습니다.
이거 진짜요? 그냥 이번 판은 그냥 실전입니다. 네.
네, 이번 거는 진짜 저도 이해해, 이해해주겠습니다.
네.
네, 두 번째 판.
오, 어, 살짝 똥 캐릭터인데?
오. 똥도 있고, 똥도 있고 좋은 애도 있어요.
이건 무조건 이기겠다.
그래.
일단 그렇지 못해.
어, 잠깐만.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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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아! 일로와! 아! 아이! 아이, 진짜. 게일 괴롭히지 마. 게일 내 친구야, 이 녀석아! 게일 내 친구라고!
오케이, 나
하! 하! 아니, 바꿨다! 빡.
빠꾸 빠꾸.
<laughs> 네, 첫 번째 판 이겼어요. 오! 잘했어요. 어? 뭐지? 뭐지? 가재 날린 것 같은데? 가재 날린 이 기분 뭐지? <laughs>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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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오! 일 대일! 아, 그래요, 여러분. 일 대일이 재미, 제일 재밌죠?
맞습니다.
제일 재밌어! 진짜 재미없게, 진짜 재미없게 졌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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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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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쩌면 이길 수도 있지, 몰라. 이게, 이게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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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야, 야.
도와주러 갈게. 응?
아? 뭐지? 뭐지?
내가 나 쇼핑 갈게.
뭐지? 뭐지? 이, 야, 하! 아이, 바꿨다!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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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죄송합니다.
제가
야, 셸리. 넌 이제 누님이 아니야. 너 남자야.
야.
남자니까 너는 오빠야. 어, 이길 수 있겠는데? 질지도 몰라. 이겼네. 하하하. 진짜 실전이었어요. 두 번째는 브롤볼입니다.
볼볼.
브롤볼은 음, 조정을 좀 못하는 편인데 어, 모티스 또는 슈트만 괜찮아요.
맞습니다.
네, 일단은 이 대 삼. 아주 어려운 이 대 삼 가보겠습니다. 물론 다른 사람한테 시...
네.
아! 잠깐만, 이 꽝이다. 꽝이면 좀 망한 건데, 아, 그래도 그래도 자신을 믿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네, 맞습니다. 한번 최선을 다해봅시다.
아! 바이런 독 데미지 진짜 짜증나네. 저가 깨어났어요. 뭐야? 어, 잠깐만. 아! 이거, 이게.
네.
어, 어, 안 돼! 안 돼! 안 돼! 다행.
뭐?
어! 머니! 안 돼! 아, 역시 브롤볼은 어렵군요. 어! 어!
어,
이걸 사네? 이야기, 이런, 이게, 아! 망했다.
이건 너무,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하!
이건
어, 망했다. 아! 브롤볼은 너무 어렵군요.
아, 안 돼. 마킹 있어야겠네.
프랭크 아니야?
어, 어떻게 알지?
필살기는 프랭크 아닌가? 갑시다.
오케이.
네, 이렇게. 네, 이번에도 망할 것 같은 판을 들어왔습니다.
맞습니다.
망할 것 같네요. 아, 야야야야. 아, 이거 좋아. 왜 이렇게 좋아? 잠깐만요. 저 재밌게 저한테 패스 주면 안 될까요? 하.
오케이.
아, 이건 바콘타. 아, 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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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가. 좋았지? 좋았어요? 잘했어요? 호! <laughs> 지금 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는데 그게 지금 보이 쪽으로 해, 하고 있어가지고 진짜 잘 안 들려요. 오케이. 하! 어, 잠깐만, 이성질 해야지. 하! 아, 이거 바꿨다.
맞아.
아라라라라라라라.
뚜꾸루라
<laughs>
아, 뚜꾸라라 뽀빠라.
골! 너무.
아, 너무 가볍다.
네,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
어, 그럼 다음 시간에 바이바이. 바이바이.
바이바이. 네.
구독, 구독, 좋아요는 눌러야겠죠.
<laughs> 가기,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
한 번만 제발 딱. 아, 진짜 제발요. 아, 진짜 진짜로 제발.
큰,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
그럼
그럼 안녕.
안녕.